최근
여기 구 번 출구로 나가시지 말고 왼쪽에 여기 호텔 가는 방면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착.
오 층 문이 닫힙니다.
저는 지금 여기 N동에서 엘리베이터를 탄 거여서 오 층으로 올라가서 이제 이렇게 쭈루루룩 갈 거예요. 오 층 내려서 정형외과에서 우측으로 꺾은 다음 푸드코트로 들어가서 가야 해요. 도착! 지금 어느 정도 샀고 벌써 두 시간이 흘렀어요. 저는 한 시간이면 다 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생각한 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찾느라 조금 더 많이 돌아다녔더니 벌써 시간이 두 시간이나 흘렀네요. 그럼 조금만 더 보고 가볼까요? <laughs> 마지막 구매 끝.
안녕하세요, 지은입니다. 이번에는 이니셜 키링을 만들고자 제가 동대문 시장에 방문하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뭔가 이런 펜던트가 들어간 아이들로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녀왔고 재료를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이니셜이랑 펜던트들이 뒷면이 다 금색이에요. 그래서 오링도 금색으로 새로 구입을 했고 이렇게 사이즈별로 세 가지를 구매했고요. 이거는 루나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루나라는 곳에서 여기 대롱대롱 아주 귀엽게 달려있는 고양이랑 레이스도 같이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각각 칠백 원씩이에요. 다음은 제이 일이칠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이니셜 같은 경우는 양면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매달아도 잘 보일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이니셜은 각각 사백 원씩, 그리고 기타는 오백 원, 그리고 여기 택 같은 거는 칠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가장 중요한 펜던트들. 제가 이거를 만들 때 친구들한테 선물해주고 싶어서 각각 원하는 그런 상징적인 것들을 저한테 알려달라고 제가 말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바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이 다섯 가지가 엘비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여기 세 가지는 동대문 앨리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가격을 말씀드리면 여기 모자 쓴 푸들이랑 토끼는 천 원씩, 그 다음에 해바라기랑 초코푸들은 팔백 원씩, 그 다음에 네잎클로버는 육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 고양이가 제주도를 상징하는 그런 펜던트 중에 있던 거라 가격이 제일 나갔고 이거는 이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 로켓이랑 음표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다만 이거 세 개를 합쳐서 삼천오백 원에 지불을 했으니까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별이랑 달 펜던트도 어디서 구매했는지 위치는 제가 기억하는데 가게명이랑 가격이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일단 하였고, 여기 캐릭터에 맞게 꾸며주려고 산 부자재들은 손끝 제작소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하트는 육백 원, 그리고 이 줄은 개당 팔백 원이었어요. 그리고 같은 건데 아까 걔는 검정색이었고 이거는 브라운색이거든요. 이거랑 이거는 합쳐서 봄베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가격이 기억 안 나는데 아마 얘도 육백 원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다음은 이렇게 수술로 된 아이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일오삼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거고 제일 작은 사이즈라서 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되게 다양하게 있었고 둘러봤을 때 빈약한 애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통통한 애들이 색상별로 그리고 크기별로 다양하게 있었어가지고 이런 수술 형식을 사실 거면 일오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체인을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체인을 사면 좀 낭비일 것 같아서 체인 대신 꼼수를 부려보자 라고 생각해서 팔찌 같은 거나 목걸이 마무리할 때 쓰는 꼬리 체인을 샀어요. 이게 네 개나 들어있어서 이거를 연결해서 쓰면은 그래도 그 효과가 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키라키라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마지막은 이 하비마켓에서 구입한 케이스와 D자고리입니다. 이것도 개당 사오백 원씩 판매를 하곤 있는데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세 개짜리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연결만 해주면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줄 같은 건 필요 없고 이런 집게와 그 다음에 반지를 함께 준비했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사실 이건 진짜 구상만 잘 해놓으면은 금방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부자재 좀 찾아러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재밌게 봤는데 사실 동대문 오시기 힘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도 한 번쯤은 날 잡고 방문해보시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여기 구매한 곳에는 다 웬만하면 사이트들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사이트들에 들어갔는데도 없는 물건이 꽤 많았고 그 다음에 저도 그래도 좀 많이 알아본다고 돌아다니면서 샀는데 만약에 제가 천 원 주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다른 데들은 다 팔백 원 했던 곳도 있고 해서 이게 정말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꼭 기회가 되시면은 방문을 해서 직접 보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각각 한번 구상을 해봤고요. 이것도 막상 끼우면서 좀 조절할 부분은 조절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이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 키링을 이렇게 구성을 해봤잖아요. 근데 제가 이 꼬리 체인을 이 체인으로 만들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거 저도 구상만 해보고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걸 마지막 걸 빼줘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체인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맞물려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맞물린 곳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쏙 분리가 되죠? 그런 다음에 다시 닫아주면 체인 하나 끝이에요. <laughs> 보통 체인 같은 거는 한 마씩 사니까 그게 너무 길기도 하고 저는 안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런 방법을 택했고요. 이것도 여러분들에게 꿀팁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또한 꿀팁은 이렇게 체인 부분을 좀 다르게 위치를 잡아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걸 건데 이 체인으로만 하는 게 좀 밋밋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오링 중에 제일 작은 거 있잖아요. 제일 작은 거를 이런 식으로 엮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What you doing so far from home? Are you lost and wanna be alone?
완성되었습니다. 이걸 토대로 이제 또 차례대로 만들어 볼게요.
It's a shame to be by yourself, all alone with nobody's help. Oh, see, I got what you want, I got what you need right here, right here. Got just what you want, just what you need right here, right here. Don't let your pride keep you from what's by your side. Don't let your fear keep you from the standing here. You keep pretending that you figured it out,
Figured it out.
when all I see is a face full of doubts.
It's all over your face, baby.
You only can pretend for so long. Till reality sets in and I'm gone. Am I wrong?
짠! 이렇게 키링이 완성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얘네들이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 다 달라요. 그래서 높이감을 주면서 재밌게 만들려고 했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뭔가 상징적인 펜던트들로 키링을 만드는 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중간중간 말씀드린 꿀팁 같은 것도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간 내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I think I let my guard down. Certain things ain't the same now. Hard to navigate these problems. I'm by myself, you're not around. I try to open up, it wasn't good enough. Put in my all and got nothing back. Now I'm stuck in the rain, dealing with all this pain. Why you gotta do me like that? Don't say you love me, then go and leave me. It can get ugly, trust and believe me. Say it to myself.